이제 좀 숨통이 트이는군 모두, 자네들, 분에 이제 우리는 외상인 영광의 벽으로 진군해야 하네 테란의 영광이 있으 너희 상태 최고입니다. 진군입니까? 이제 기다리던 밤이 되었네. 드디어 진군이네. 봉화를 올리고 영광의 벽으로 향할 준비를 하지. 지금부터 루테란 성으로 향한다. 적의 방비는 단단하다. 성문 공략을 위해 부대를 셋으로 나누어 작전을 진행한다. 좌익 부대는 서쪽 성벽에 올라 중앙 돌파의 기반을 마련한다. 어두운 기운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것 같다. 전기가 올랐다. 저쪽이 탐락되면 좋아. 이대로 성문을 돌파한다. 어떻게든 다시 하아 으아, 가아으했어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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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バカ じゃねえかわきせ 실리안, 내가 아무 대책도 없이 기다릴 줄 알았더냐? 슈리트! 그래서 넌 왕의 자격이 없다는 거다 네 애비처럼 말이죠 미론 왕이 아니다! 아니, 나야말로 진정한 로테란의 왕이다! 검을 내려놔라, 쉐리트. 음. 이제 끝이다. <laughs> 아! 아! 이건 악마의 힘, 영혼을 파라프라, 쉐리트. 바라 아니, 실리안. 이 힘은 내 것이다. 나는 악마조차 지배할수 있다. <laughs> 이제 이걸로. 드디어 왕이... 네 놈이 있었군... 실리안을 따르기에는 그 실력이 아깝구나 어떠냐... 진정한 루테란의 왕에게 충성하겠느냐? 그래, 멍청한 실리안과 운명을 같이 하겠다는 거냐? 그렇다면 내게 남은 건 죽음뿐이다! 헤왜 안돼 루테라니 내 손안을 나는 왕이 실리안. 시회리로를쓰러뜨이다니 대단하군요 이런성격이 급하시네요 자, 기다리시던 무대입니다. 로다로 이로, 대체... 주이 저런 꼴 어떻게 된걸 가만 노여움을 푸시지 말텐 아직 다른 여흥거리가 있습니다 시우헤리트를 죽인 녀석이 제법 재미있을 겁니다 마음에 들진 않지만 뭐 좋다 대신 이만해도 방해하면 가만두지 않겠다 알겠습니다 좀 신경 쓰지 마시고 편하게 지내십시오 수련이, 수련이, 이 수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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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겠나? 마수 군단장 을상 대로, 이, 정 도의 위력 이 라니 <laughs> 역시 패 자의 검 인가？기다렸 가만히... 던 때가 <laughs> 이제야 왔군 <laughs> 가, 가만히 일어나 놓은뒤 죠？가만히 일어나 놓은하 과연, 마수 군단장! 하, 힘이 넘쳐 흐르는 <laughs> 그렇게 경계하지 않아도 돼. 우린 서로 원하는 걸 얻었잖아. 마음껏 승리를 즐겨두라고. 지금은 말이야. <laughs> 저 악마... 뭘 꾸미고 있는 거지? 어쨌든 이걸로 긴 싸움이 끝났군 결국 다시 돌아왔구나 폐하! 무사하십니까? 슈헤리트는 어디에? 슈헤리트는 죽었다 그렇다면 폐하, 어서 왕좌에 올라 승리의 선포를 지금 내가 있어야 할 곳은 저곳이 아니야 이것이 정말 승리인가? 이곳의 흐름피는 모두 루테란의 것인데. 감상에 젖을 때가 아니야. 루테란의 후예들이여, 싸움은 끝났다. 하지만 주위를 둘러보라, 수많은 이들이 쓰러졌다. 영광의 벽이 붉게 물들었다. 그들은 무엇을 위해 싸웠는가? 사랑하는 가족. 우리의 아이들이 살아갈 내일을 위해 싸웠다. 당당히 고개를 들어라. 이곳은 기사의 나라 루테란이고, 그대들이 곧 루테란이다. 다시 한번 우리의 역사를 쌓아 올리자. 우리의 신념은 꺾이지 않을 것이다. 자랑스러운 선조들의 긍지를 이어받아. 루테라는 다시 영광스러운 기사의 나라로 일어설 것이다. 호아라, <laughs> 그대들이 만든 빛이 새로운 要脸吗？Yeah, really? 많은 일들이 있었지. 자네가 루테란의 오늘을 만들어 주었군. 고맙네. 진심으로 감사를 표하지. 나 실리아는 루테란의 이름 아래 수많은 전투에서 활약한 공을 기려. 나는 소환은 왕의 기사로 임명받다 모두 왕의 기사님께 경례.